201번 진행하겠습니다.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고 x는 마이너스 1, y는 2라고 되어 있으니까 식 세팅을 이렇게 하는 게 정상입니다. y는 x 플러스 1분의 k 플러스 2 이렇게 세팅하는 게 정상이에요. 맞죠? 어렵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? 2,1 대입하면 k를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적당히 변형해서 요거 구해라 하는 그런 문제. 간단하죠? 네, 자, 하겠습니다. 그래서 2,1 지나니까 2,1 대입하겠습니다. x에다가 2 대입하고 y에다 1 대입하면은 1은 뭐야? 3분의 k 플러스 2가 되니까 k는 몇 나오죠? k는 마이너스 3 나오죠? 맞습니까? 그래서 갖다 대입해서 처리해주게 되면은 y는 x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3 플러스 2야. 그래서 우리 형태를 이 형태로 만들어야 되잖아. 아니? 그래서 뭐야? 2를 뭐로 바꿀 거야? 2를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분의 2 x 플러스 1 이렇게 바꿔버릴 겁니다. 통분. 아니? 그리고 나서 더해주게 되면은 스륵 x 플러스 1분의 뭐 2x 마이너스 1 이렇게 처리가 되네요. 그러니까 a는 몇인가요? A는 2, b는 마이너스 1, c는 1 이렇게 되는 거죠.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구하라고 했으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6이 되는구나. 할 수 있겠습니다.